자, 삼십삼 번 문제. <clears throat> 어느 지게의 현재 위치와 자, 시기별 고지자기. 아, 자, 그리고 계속 북극은 변화가 없다라는 건 나와주네. 자, 요거를 보면 아, 이 지게가 여기 현재 자, 세 칸, 아, 적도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경도선을 타지. 요렇게. 그러면 경도선을 타면 제자리 회전이라 그랬지. 고지자기극이 경도선을 타고 돈다. 그러면 요건 제자리에서 회전이다. 근데 여기 보면 팔십짜리는 여기서 요만큼 멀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지게가 팔십에서 육십에서는 팔십일 때는 구십 도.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구십 도잖아. 구십 도보다 멀었던 거야. 그러니까 남반구에 위치했었던 거야. 그지? 북극에서 구십 도 이상 차이 났으니까 적도 아래쪽, 즉 남반구에 있었다가 육십일 때 적도로 올라온 거지. 그리고 제자리에서 회전해서 현재도 적도에 있는 거야. 자, 오케이. 문제 풀어봅시다. 기역. 팔십에는 적도에 위치했다. 아니지. 적도까지는 구십 도가 돼야 되는데 구십 도 이상이니까 적도 아래쪽에 있는 거지. 자, 다음에 니은 사십에서 이십 동안 고지자기 복각은 증가하였다. 자, 복각은 같은 위도에선 변화가 없다. 자, 그리고 적도잖아. 제자리 위치. 그러니까 영부터 육십. 여기는 제자리 회전이기 때문에 아, 요거는 변화 없다라고 해야 되고, 육십에서 영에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냐? 자, 이거 회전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현재의 북극으로 잡아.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고지자기 극쪽으로 회전시키라고. 뭐 고지자기극이 이쪽이면 이렇게 회전시키면 되지. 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한 거야, 얘는. 아, 시계 방향으로 회전했네. 맞네. 답은 이 번.